혹시 여러분은 나 혼자서는 힘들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가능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제가 어릴 적 다니던 교회는 오래된 건물이라 비가 오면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곳이 많았습니다. 장마철이 되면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모여 양동이를 들고 물을 받았죠. 한두 사람이 하기에는 너무 힘든 일이었지만 모두가 한 마음으로 모여 교회의 어려움을 함께 감당했습니다. 그때 저는 혼자서는 약하지만 함께라면 이렇게 강해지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에베소서 4장 말씀은 바로 이 우리라는 이름의 힘, 즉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매우 다양한 인종과 문화, 종교가 혼재된 도시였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자유인과 노예 등 사회적 신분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혼란스러운 사회 속에서 교회가 세상과 다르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란 바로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1절과 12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 같은 여러 직분자들을 세우셨다고 말합니다. 이 직분자들이 세워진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입니다.